제십 회. 일 번 문제. 불러놓기를 십팔 원이요, 이십삼 원이요, 사십 원이요, 칠십오 원이요, 육십구 원이면 이 번 문제. 불러놓기를 삼십구 원이요, 빼기를 십칠 원이요, 놓기를 오십사 원이요, 빼기를 이십팔 원이요, 놓기를 육십 원이면 삼 번 문제. 불러놓기를 구십육 원이요, 오십사 원이요, 삼십 원이요, 십팔 원이요, 이십칠 원이면 사 번 문제. 불러놓기를 구십팔 원이요, 빼기를 칠십 원이요, 놓기를 십육 원이요, 이십삼 원이요, 빼기를 사십오 원이면 오 번 문제. 불러놓기를 육십일 원이요, 팔십이 원이요, 오십구 원이요, 삼십 원이요, 사십칠 원이면 육 번 문제. 불러놓기를 삼십사 원이요, 칠십구 원이요, 빼기를 이십육 원이요, 놓기를 십오 원이요, 빼기를 팔십 원이면 칠 번 문제. 불러놓기를 육십팔 원이요, 오십삼 원이요, 사십일 원이요, 이십구 원이요, 칠십 원이면 팔 번 문제. 불러놓기를 이십오 원이요, 삼십팔 원이요, 십 원이요, 칠십육 원이요, 구십사 원이면 구 번 문제. 불러놓기를 삼십 원이요, 구십일 원이요, 빼기를 칠십이 원이요, 놓기를 육십팔 원이요, 빼기를 사십오 원이면 십 번 문제. 불러놓기를 팔십삼 원이요, 이십일 원이요, 구십 원이요, 사십육 원이요, 칠십오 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.